아, 당직이길 잘했어 막 이러고 있는데 할머니가 눈치를 챈 거예요. 할머니 갑자기 막 억! 하더니 옆으로 이렇게 푹 쓰러졌어요. 의자에서 굴러 쓰러지시는 거예요. 근데 입에서 거품이 막 부글부글 막 이렇게 뭉게뭉게는 아니고 거품이 이렇게 부글부글 나오는 거예요. 야, 이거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? 여러분, 다른 거는 다 꾀병을 부릴 수 있지만 거품은 못 만들잖아요. 거품 만들 수 있는 분 없잖아요. 그죠? <laughs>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그 사법연수원에서 배웠던 인공호흡을 한번 해보자 했는데, 아유, 급하잖아요. 일일구 언제 올지도 모르고. 그래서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아, 좀 이상해요. 뭐 그렇게 쓰러지려면 땀도 좀 나야 되고, 뭐 눈이 뒤집어질 수도 있고, 뭐 경련도 막 보면 뭐 근데 되게 부자연스러운 거예요. 안색도 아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죠. 결론적으로 알고 봤더니 할머니가 세탁세제를 이렇게 환으로 만들어가지고 와서 이렇게 몰래 집어넣고 침으로 녹이는 겁니다.
어우. 어.
거품이 나는 거죠. 그 이제 저는 그걸 알았어요.
어머.
그래서 이 할머니를 어떻게 골려줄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할머니는 계속 밑에서 이렇게 막 엄청 힘들게 이렇게 경련을 흉내를 내고 계시고 억지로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할머니, 그 세탁세제는 이미 넣으신 것 같으니까 세탁세제 넣고 난 다음에 땡땡크린이라고 있잖아요. 땡땡크린은 언제 넣어드릴까요? 이랬거든요. 할머니도 너무 황당하니까 이렇게 막 쓰러져 있다가 자기도 모르게 하고 웃어요.
세상에.
할머니가 그래도 몇 초는 더 막 이러더니 에이씨 하더니 <laughs> 벌떡 일어나시더라고요. 그래서 막 또 욕을 한번 걸게 얘기를 하시면서
야. 아니 근데 어떻게 아셨어요? 그게 세제라는 걸? 저 같으면 당황해서 막 거품이 막 나면은 일단 막 닦아드리고 이럴 것 같은데.
음, 어, 그 제가 좀 세제향을 아주 <laughs> 좋아합니다. 예, 예.
평소에. 아.
뭐 딱 알겠더라고요. 세제향이 느껴져서.
어머 세상에.
아, 취향이 특이하시군요.
아, 예.
네. 아니 근데 앞서 뭐 놀다가 노느니 이 잡는다 하셨는데 진짜 놀다가 호랑이를 잡으셨어요.
네. 야.
아니 근데 이게 세제를 먹는다는 건 솔직히 그치.
어, 예.
위험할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.
어, 먹는 게 아니고 입에만 머무는 거죠.
네. 아니 우리 양치하다가 치약 삼키기도 하는데 입에 머금다가 삼킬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.
아, 그러면 큰일이겠죠.
네.
하지만 그 정도도 감수를 하는 겁니다.
감수를.
자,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사기꾼님들, 자, 이 수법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꿈 깨세요. <laughs> 이거 쓰시면 안 됩니다.
안 통합니다.
예, 다 알아요, 이제. 예. 그러니까 할머니 계획이 그겁니다. 조사받다 밝혀질 것 같으면 그것까지 준비를 해온 거예요. 자, 병원에 후송되면 거기에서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서 도주할 생각을 한 겁니다. 여러분, 사기꾼은 이렇게 목숨을 걸고 뜁니다.
아니 그럼 그거보다 더 심한 경우도 있어요?
음.
네, 뭐 제가 직접 했던 사건 중에 주가 조작을 하는 사기꾼인데 그걸 하기 전에 병원에 가서 두개골 절제 수술을 합니다.
네.
그리고 난, 네.
스스로요? 어.
그리고 다시 곱게 덮고 사기를 치는 거죠. 그리고 나서 나중에 수사받을 때 되면 나 두개골 수술을 받은 사람이야.
와.
와.
이렇게 해서 빠져나가기도 합니다.
정말 사기꾼들도 최선을 다하는군요.
일부러. 와. <laughs>
그렇습니다.
네.
야.
그러니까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겠죠. 네. 사기꾼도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데 자기 재산을 자기가